네, 할렐루야. 잘 주무셨습니까? 오늘 또 말씀 가운데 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복된 하루로 시작하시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고린도전서 16장 13절부터 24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라. 너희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형제들아, 스데바나의 집은 곧 아가야의 첫 열매요 또 성도 섬기기로 작정한 줄을 너희가 아는지라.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이 같은 사람들과 또 함께 일하며 수고하는 모든 사람에게 순종하라. 내가 스데바나와 버드나도와 아가이고가 온 것을 기뻐하노니 그들이 너희의 부족한 것을 채웠음이라. 그들이 나와 너희 마음을 시원하게 하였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이런 사람들을 알아주라. 아시아의 교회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아굴라와 브리스가와 그 집에 있는 교회가 주 안에서 너희에게 간절히 문안하고 모든 형제도 너희에게 문안하니 너희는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나 바울은 친필로 너희에게 문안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 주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와 함께하고 나의 사랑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무리와 함께 할지어다. 아멘. 오늘 본문은 이 고린도전서의 이제 마지막 부분입니다. 마지막 권면, 당부와 이제 축도가 있는 이제 그런 부분인데, 오늘 이 마지막 그 바울의 어떤 당부 가운데 우리 13절에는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남자답게 강건하라, 어떤 뜻일까요? 교회가 남자만 있는 것도 아닐 텐데 남자답게 강건하라. 이 남자답게 강건하라에 쓰여진 헬라어 원어를 보면 어떤 용어가 쓰여졌는가 하면 이런 의미입니다. 군인이 남성답게, 군인이죠. 군인이 어떤 적의 공격에서 뒤로 물러서지 않고 적군의 공격 가운데도 맞서서 버텨라 라는 그런 의미가 남자답게 강건하라 라는 이제 그런 의미로 쓰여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믿음의 자리에서 뒤로 물러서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자리에서 무너지지 않고 또 거기에 맞서서 버틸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의 삶에 또 많은 유혹들이 있고 또 많은 어떤 시험도 있고 또 사단의 공격들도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무너지지 말고 믿음으로 서서 버텨내라 라는 그런 의미죠. 여러분, 오늘 우리의 생활 속에서 또 여러분의 생활 속에서 믿음에 굳게 서서 적의 공격에 맞서야 될 부분은 어떤 부분입니까?
직장에서 믿음으로 서서 뒤로 물러서지 말아야 될 부분은 어떤 부분입니까? 여러분이 일하시는 일터에서 또는 취미나 오락생활 가운데서도 믿음의 자리를 벗어나지 않고 유혹이나 시험이나 어떤 사단의 공격 가운데 우리가 버티며 맞서서 나가 싸워야 될 부분은 어떤 부분인가? 여러분의 가정 속에서 또 믿음으로 서서 뒤로 물러서지 않고 버텨내고 맞서야 될 부분은 어떤 부분인가? 믿음의 자리에서 저와 여러분이 사단의 공격 가운데 뒤로 물러서지 않고 믿음으로 버텨낼 수 있는 그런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두 번째 권면은 14절입니다. 너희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바울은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라고 하면서 모든 일이라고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모든 일. 이 모든 일은 우리가 생활하는 것 중에 하나도 빠짐이 없는 거죠. 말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모든 행동하는 것, 또 어떤 환경으로 따지면 직장도 포함되어지고 사업장, 또 학교, 오늘 저와 여러분이 다니는 모든 곳 다 포함되는 것이죠. 그 모든 일에 무엇을 하든지 사랑으로 행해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바울은 이 고린도전서 13장에서 이 같은 편지죠. 앞에 있는 13장 본문에서 이미 사랑장으로 알려진 것처럼 사랑에 대해서 많이 강조하고 중요성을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 13장에 보면 그런 표현이 있지 않습니까? 무엇 무엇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고, 또 무엇 무엇 한다고 해도 사랑이 없다면, 바울은 거기서 강조하는 것이 아무리 뭐를 한다 할지라도, 아무리 은사를 이야기하고 방언을 이야기하고 예언을 하고 또 봉사를 하고 헌신을 하고 무슨 일을 한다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랑이 없으면 몇 프로 부족하다 이게 아니라 그냥 아예 아무것도 안 된다는 것을 의미하죠. 그만큼 사랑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이야기를 이미 앞서서 바울은 언급을 했었습니다. 바울 신학에 있어서 사랑은 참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실천적인 가르침을 다 포괄하는 그런 단어이고, 이 사랑이라는 단어가 또 바울 신학의 핵심이 바로 사랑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랑이 없으면 이거는 아무것도 아닌 것이죠. 그래서 신자의 삶에 있어서 사랑의 실패는 모든 윤리의 실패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 이미 13장에서 바울이 말한 것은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다라고 이야기했죠.
자, 그러면 이 사랑은 어떤 사랑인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데, 우리가 흔히 세상에서 말하는 윤리적인, 도덕적인 차원에서 어떤 감정적인 그런 사랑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오늘 성경에서 말하는 사랑은 그런 사랑이 아니라 아가페의 사랑을 이야기하고 있죠. 이 아가페의 사랑은 그럼 뭐겠습니까? 이 사랑이 율법의 완성이라 그러고요. 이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도대체 그 사랑은 어떤 사랑일까요? 요한 1서에 보면 사랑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라고 이야기하죠. 하나님 이꼴 사랑입니다. 하나님이 사랑 그 자체가 되는 거죠. 하나님이 아가페가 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사랑을 어떻게 봐야 되는가 하면, 하나님의 그 사랑이 우리 눈에 보이는 인격으로, 실체로, 메시아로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시죠. 사랑은 곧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특별히 고린도전서에서 아가페 하라라고 이렇게 나오는 본문들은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되는가 하면, 아, 내가 알고 있는 그런 사랑, 세상 사람들이 사랑을 참 아름답게 보니까 그런 사랑을 하라는 것이구나, 그렇게 보지 말고요. 이 사랑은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이 내게서 주인으로 사시면 나타나는 말이 있죠. 주인으로 사셔서 나타나는 행동이 있겠죠. 주인으로 사시기 때문에 나타나는 눈빛이 있겠죠. 그런 일을 행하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사랑이 아가페가 아니면, 예수가 나타나지 않으면 무엇을 한다 할지라도 아무것도 아니요 되어지는 거예요. 예수가 나타나면 모든 율법의 완성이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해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적용해 본다면 여러분의 오늘 사업에 예수가 나타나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또 여러분이 하는 모든 직장 생활에, 또 여러분의 관계 속에, 여러분의 만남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을 통해서 나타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 여러분의 말과 여러분의 일과 또 여러분의 모든 동작과 눈빛 속에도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떻게 하면 나타날까요? 오늘 적용해 보십시오. 또 여러분이 취미생활, 오늘 또 오락생활을 하는 가운데도 모든 일에 그랬으니까 거기에서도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는 일 가운데 오늘 예수 그리스도가 어떻게 나타날 것인가 한번 고민해 보면서 적용하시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15절에는 스데바나의 집이라고 특별히 한 사람의 이름을 꼬집어서 그의 집에 대한 이야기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 집은 아가야, 이 지방의 이름이죠. 아가야의 첫 열매이고 또 성도 섬기기로 작정한 줄을 너희가 아는지라.
이 집안의 특징은 성도들을 섬기기로 작정한 집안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이 스데바나의 집이 주 안에서 하고 있는 이런 섬김과 수고에 대해서 이 교회가 경의를 표해 주기를 원하는데, 16절에 보니까 이 같은 사람들과 또 함께 일하며 수고하는 모든 사람에게 뭐 하라고요? 순종하라. 여기서 순종하라는 것은 어떤 주인과 종 사이의 그런 순종의 그림이 아니고, 이 순종은 협력하고 잘 따라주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도 우리가 추측하기로는 이 스데바나의 집에 바울이 고린도 교회의 여러 가지 어떤 행정적인 또 치리적인 문제들을 다 맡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고린도 교회 안에 분쟁이 있었고 많은 문제들이 있었잖아요. 그런 문제들이 있어서 스데바나의 집을 중심으로 잘 해결할 수 있도록 협력하고 따라주고 순종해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17절에 내가 스데바나와 버드나도와 아가이고가 온 것을 기뻐하노니 그들이 너희의 부족한 것을 채웠음이라. 부족한 것을 채웠던 사람들이 이름이 등장하죠. 또 스데바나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18절 보면 그들이 나와 너희 마음을 시원하게 하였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이런 사람들을 알아주라. 여러분, 이 세 사람의 이름을 언급하면서 바울이 이들이 부족한 것을 채워주는 사람이었고 또 바울과 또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의 마음을 시원케 해주는, 평안하게 해주는, 또 기쁘게 해주는, 그렇게 되겠죠. 그렇게 해줬던 사람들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니까 알아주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오늘 또 우리 교회 안에 또 우리 주변의 형제 자매들 속에 이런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있죠. 부족함을 메워주는 사람이 있고 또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또 교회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봉사하는 사람, 헌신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을 오늘 큐티를 적용한다면 알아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알아주는 것일까요? 어떻게 하는 것이 그들의 어떤 부족함을 메꿔주는 사람들, 또 마음을 시원케 해주는 그런 사람들을 알아주라. 어떻게 하는 것이 알아주는 것일까요? 오늘 한번 적용해 보십시오. 어떻게 하는 것이 그들을 알아주는 것일까? 전화를 할 수도 있고, 선물을 줄 수도 있고, 아니면 문자를 보낼 수도 있고, 아니면 기도해 줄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겠죠. 오늘 큐티의 적용으로 한번 고민해 보시기를 바라고요. 그리고는 여러 가지 사람들에 대한 문안 인사들이 있고요. 22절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만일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 주여 오시옵소서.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저는 이 표현이 읽으면서 매끄러운 표현은 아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쉽게 이해를 할 수 있는 상황이 되려면 주를 욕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러면 쉽게 이해가 되죠. 그런데 주를 사랑하지 않는다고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 말 뜻은 어떤 뜻일까요? 그렇다면 이것은 주를 사랑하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것인데 주를 사랑하지 않는 자는 저주받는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이야기는 신자는 주를 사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다는 것은 주를 사랑하는 것이라는 거죠. 주를 사랑하는 것, 그것은 교회를 다니면서 주를 사랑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이런 것이 아니라 신자라고 한다면 주를 사랑하는 것이 당연한 것이고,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주님을 사랑하는 것인데, 그러니까 사랑하지 않는 자는 저주를 받을지어라, 이렇게 되는 거죠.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했지 않습니까? 부인한 뒤에 주님을 떠나 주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또 부활하신 다음에 그런 뒤에 베드로를 다시 만났을 때 아침에 조반을 준비하시면서 베드로에게 주님께서 세 번 물으신 것이 어떤 질문이었습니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 질문을 세 번 물으셨죠. 주님께서 예수님을 배반한 베드로에게 확인하기를 원하셨던 것은, 듣기를 원하셨던 것은 한 가지였습니다. 네가 왜 나를 배반했느냐? 그런 질문이 아니었고요. 또 그 이유를 듣고 싶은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는 이것 한 가지만 확인하면 된다는 것인데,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면 됐다는 거죠. 왜 배반했는지 몰라도 괜찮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것만 확인되어지면. 그래서 신앙은 무엇이겠습니까? 신앙은 주님을 사랑하는 거죠. 오늘날 우리의 신앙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주님을 사랑하느냐, 세상을 사랑하느냐. 주님도 사랑하고 세상도 사랑하고 돈도 사랑하고, 이런 신앙이 되어지면 이것은 엉터리 신앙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오늘 이 표현을 통해서 주를 사랑하느냐, 돈을 사랑하느냐, 주를 사랑하느냐, 세상을 사랑하느냐, 주를 사랑하느냐, 성공을 사랑하느냐, 그런 어정쩡한 신앙이 되지 않기를 원하고 엉터리 신앙이 되지 않기를 원하는 마음에서 주를 사랑하지 않는 자에게 저주가 있을지어다. 주님은 주님도 사랑하고 저것도 사랑하고, 그것은 신앙의 모습이 아닙니다. 그것은 가짜 신앙의 모습이고 엉터리 신앙의 모습이죠.
그래서 바울은 저주받아야 되는 모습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에 어떤 경고를 받으시고 내 신앙의 모습을 정말 주님을 사랑하는가 한번 생각하시면서 우리의 신앙의 중심이 주님을 더 사랑하는, 주님을 정말 사랑하는 그런 신앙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을 사랑하지 않고도 얼마든지 교회 다닐 수 있죠. 얼마든지 봉사할 수 있죠. 그런데 주님을 사랑하지 않는 자에게는 저주가 있을지어다. 이것은 심각한 중요한 문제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또 주님을 사랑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또 우리가 믿음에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여 사단의 어떤 유혹 가운데 또 시험 가운데 사단의 공격 가운데 믿음의 자리에서 물러서거나 무너지지 말게 도와주시고 믿음의 자리에서 맞서서 버텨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오늘 하는 모든 일에 사랑으로 행하기를 원합니다. 아가페로 행하기를 원합니다. 모든 일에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으로 나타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특별히 우리의 모든 부족함을 메꿔주고 있는 사람들, 주님 그들을 격려하며 알아주며 칭찬할 수 있는 오늘 하루 될 수 있도록 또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더욱더 사랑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주를 사랑하지 않고 다른 것을 사랑하는 것, 저주받을 일임을 기억하면서 주님을 사랑하는 우리의 신앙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관계 속에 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고린도전서는 오늘 이렇게 본문을 마치게 됩니다. 우리 내일부터는 베드로전서가 또 시작되는 것 같아요. 또 베드로전서도 많이 또 읽으시고 또 묵상하셔서 또 내일 또 시작되는 그 말씀의 은혜가 있기를 바라고, 또 오늘 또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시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